한인 음악인 문남규 씨가 작곡집 떠도는 섬을 출간하고 발표회를 열었습니다. 문 씨는 한인합창단 창단 후 10년 동안 단장을 역임하면서 한인사회 음악 발전에 기여해왔습니다. 그곳에 이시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한인 음악인 문남규 씨가 펴낸 작곡집 떠도는 섬엔 자신의 젊은 시절 열정과 혼이 담긴 70여 곡이 수록돼 있습니다. 이번 발표회에선 이해인, 김소월, 김영랑 시인 등의 시에 노랫말을 붙인 가곡과 선곡들이 소개됐습니다.
한 70곡을 작곡했지만은 그중에 34곡을 책에 냈고 그중에 15곡을 지금 오늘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좀 부족하지만은 그래도 토론토 교포사회에서는 처음 있는 일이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 격려의 말씀도 해주시고 그래서 참.
문 씨의 동생 문인규 씨 사회로 진행된 발표회엔 캐나다 크리스찬 칼리지 대학원에 재학 중인 성악가 공현미 씨와 교민음악가 조성숙 씨 등이 출연해 노래를 불렀습니다. 문남규 씨는 광주 사범학교를 졸업한 후 전라남도와 서울 등지에서 교편 생활을 하다 1974년 캐나다로 이민을 왔습니다. 문 씨는 토론토 한인합창단 창립과 함께 10년간 단장을 역임하면서 한인음악 발전을 위해 공헌했고 지난 2004년엔 섬마을 선생과 피아노란 책을 출간하기도 했습니다. ALLTV 뉴스 이시영입니다.